어디서부터 말을 꺼내야 될지 모르겠는데
좀 빼기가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월 오일입니다. 어디서부터 말을 꺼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에게도 그날이 찾아왔습니다, 여러분. 하, 정말 피하고 싶었지만 피할 수 없는 그 녀석. 제게도 그 녀석이 날라왔습니다. 귀하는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다음과 같이 입영일자 및 부대가 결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렇게 유튜브로 말씀드리는 건 또 처음인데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네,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래도 대한민국 남자로 태어난 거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늘이 십일월 오일이니까 어, 십삼 일 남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신검을 받은 지 이 년인가 삼 년인가 사 년인가가 지나면 다시 현역 입영 판정검사인가 뭐 그거를 받아야 된대요. 아마 이 브이로그는 조금 무거운 주제가 될 거예요. 장난이고 제가 이 입대를 하는 과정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들을 브이로그에 살짝 담아볼까 합니다. 언제 또 입대하는 걸 브이로그 보겠어. 아무튼 입영 판정 검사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검사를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 거기 가, 검사 받는데 얼마나 기분이 기분이 안 좋던지. 점점 현실을 받아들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이 청춘을 바쳐서 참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말이야.
우리 승민이 군대 가요. 승민이 위해서 우리가 다 희생 중.
가라, 승민아.
파이팅! 아, 충성.
하나 둘 셋 웃으실게요. 하나 둘 셋. 하하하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십일월 구일입니다. 입대까지 구 일 남았거든요. 이제 제가 서울에서의 생활을 청산합니다, 여러분. 내일 아침에 본가로 다 옮기기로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정들었던 이 집을 하나둘 치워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삼 년 좀 넘게 살았으니까 생각보다 짐이 좀 많기도 하고 해서 소진이가 도와주러 왔습니다.
박수 안 쳐?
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솔직히 어디서부터 뭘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난 압니다.
이사 고수야?
어.
내 정든 이불.
이 매트리스 제가 사연이 있는 게 갓 서울 상경하고 댄서 이제 막 하기 시작했을 때 돈이 없고 제가 돈을 진짜 못 벌던 짠돌이 시절이 있었어요. 그 당시에 집 앞에 이 매트리스가 버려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집주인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주워왔어요. <laughs> 주워서 제가 그래도 삼 년 동안 진짜 잘 썼다 이거.
나 지금 비율똥이야.
<laughs> 저 일단 요만큼 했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을 먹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, 미나리, 버섯. 어때? 꽤나 유튜버 같아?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와서 대망의 옷장. 짜잔. 조만간 여러분 제가 전역을 하게 되면 플리마켓을 한번 <laughs> 만관부! 이제 여기를 또 치워보도록 합시다. 효진아 표정 풀어 화이팅! 이사 당일인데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마지막에 저 그림들만 떼면 돼요. 예전부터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하나하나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렸던 건데.
무슨 의미인데?
내 집 안녕. 여러분 좀 낯선 배경이죠. 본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 진짜 아. 아무튼 이제 본가에 도착해서 가족들이랑 밥을 먹고 이따 또 친구들을 만나러 갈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번 주는 주구장창 계속 푹 쉬다가 친구들 만나고 술 마시고 할 것 같아요.
이제 하나 둘 셋 한번 까주세요. 하나 둘 셋. <laughs> 우와,
와, 오늘 루피야. 우연이 있어?
이게 뭐야? <laughs>
하나, 둘, 셋. 잘 다녀와. 울지 말고.
감사합니다 여러분. 감사합니다 여러분.
사나이는 강하게 갔다 오는 기라. 강원도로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제 군대 가기 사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. 본가에 있다가 너무 우울해가지고 혼자 바다 보러 나왔습니다. 여기 광안리예요. 광안리. 좀 청승 떠는 것 같긴 하지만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. 이제야 실감이 나는. 아, 너무 우울하네. 원래 군대 가기 전에 다 이런가요? 안녕 광안리. 다음에 또 보자. 여러분 이제 김해에서 서울로 올라갑니다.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지. 일로 할게. 방금 엄마 아빠랑 마지막 인사했는데 눈물이 안 날 것 같았는데 진짜 이거 뭐라고.
<laughs> 엄마 아빠 아직 안 갔네. 또 가려고 하니까 눈물이 날 것 같았는데 어찌어찌 잘 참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김해에서 가족이랑 친구들이랑 다 인사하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서 진짜 마지막 입대 전 삭발하고 부모님한테 일부러 오지 말라고 했거든요. 저 강원도 양구로 가는데 김해에서 가려면 차로 일곱, 여덟 시간이 걸려가지고 아무튼 이제 비행기 시간이 좀 촉박해서 얼른 비행기를 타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 이제 내일이면 갑니다. 이제 하루 남았네요. 대망의 그날이죠. 군대의 꽃이라고 해야 될까? <laughs> 머리를 밀러 갑니다. <laughs> 아니 뭐 삭발이 할 수 있는데 두상이 내가 안 이뻐서 걱정이야. 저희가 원래는 저희 걷는 게 걸음 속도가 빠르거든요. <laughs> 근데 우리 둘 다 지금 걸음 속도가
밀었어 길어서 이거 그냥 한번 이렇게 밀어봐.
잠깐 잠깐만.
어,
야 잠깐, 니 너무 빠꾸 없는 거 아이가?
잘 미는데?
내 미리 이발병.
어, 야, 지민이가 잘한다, 나보다.
그래?
내 친구.
나, 난 진짜 이발병이었어.
형 이발병이었어요?
아, 진짜? 어, 근데 아- 오, 안정적이야. 네. 어떻게 우는 거 아니지?
아 귀엽다.
어, 나쁘지 않은데?
아, 너무 가까이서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?
귀엽다길래.
빙구 같아, 빙구. 여러분 드디어 디데이입니다. 오지 않았으면 했던, 오지 않았을 것만 같았던 그날이 드디어 왔는데, 하... 오늘 가네요 진짜. 오늘 가네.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와 진짜 날씨가 갑자기 확 겨울이 돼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머리 없어서 두피도 추워 죽겠어요 지금. <laughs> 다행히 진성이 형이라고 태워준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맙게 또 여자친구까지 같이 가준다고 해서. 나 삭발한 모습 어때 소진아?
예뻐 죽겠어.
<laughs> 강원도로 가거든요. 강원도 감자가 된 기분입니다 아주. 어제 그리고 인스타에 사진을 올렸는데 다들 머리가 길다고, 너 그거 군대 간다고 머리 민 게 아니라 멋부린 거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다들. 앞머리도 없고 이렇게 되게 짧거든요? 아닌가?
아, 난 개꿀잼이네, 정말.
진짜.
예비군 형님이랑 같이 지하철 타고 왔잖아.
맞아. 군복 입고 계신 거예요.
어,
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막.
야, 그 예비군이랑 너랑은 비교가 안 되지. 너는 비비지도 못해.
아 비비지도 못한다고요? 우우우 빠.
너 존나 처맞겠다, 보일러실에.
아, 먹고 싶은 게 없어요, 형.
야, 너 뭐 먹고 싶어? 아, 빨리 밥 든든하게 먹고 들어가야 돼.
에?
들어가면 거기 그 저녁을 주거든?
네, 네.
훈련소에서 첫 밥을 먹어.
네.
진짜 밥이 안 들어갈 거야, 아마.
<laughs>
그래서 점심을 든든하게 먹고 들어가는 게 좋아.
역시 유경험자. 아니 원래 좀 먹고 들어갈까 했다가 아, 가서 똥이 개말이면 어떡해요.
똥 마렵다 말하면 싸게 해줘. 그 정도는 해줘. 야, 설마 똥 참으라고 하겠냐?
후! 마지막 만찬. 후! 마지막 만찬은 닭갈비. 음. 이제 부대 앞에 도착을 하기. 오, 오,
여긴가? 맞네, 여기네. 조졌다.
아, 귀여워. 누구세요? 나와주세요.
와, 미쳤다. <gasps> 너가 이한이구나.
이한아, 네 미래야.
오자마자 그냥.
이든아 일로 와.
이들이 진짜 잘생겼어.
삼촌 기억나? 삼촌 모르겠지?
<gasps> 이든아, 너 왜 이렇게 컸어, 진짜?
어른이 됐는데?
이든아, 네 미래다 이거. 삼촌처럼 너 머리 밀려. 싫어?
어래.
야, 왜 애기한테 너 벌써부터 그렇게 <laughs>
삼 초 뺑이나 치세요. 예.
어떡해.
삽질이나 하세요. <laughs>
이제 사 들어갑니다, 여러분.
좀 빼기가 주세요.
여러분, 저 이제 들어갑니다. 잘 다녀올게요. 이한아, 나 갈게.
아빠 아마.
아나, 아, 귀여워.
구독자 여러분 안녕. 잘 다녀올게요. 다치지 말고. 그때까지 나 잊, 잊지 마세요. 여자친구랑 안아야 되는데. 찍어줄게. 울지 말고 잘 있어. 나 갔다 올게. 다음에 봬요. 아, 볼, 볼 수 있으면 봬요.